새는 알 속에서 빠져나오려고 싸운다. 알은 세계다. 태어나기를 원하는 사람은 하나의 세계를 파괴하지 않으면 안 된다. 독일 소설가 헤르만 헤세의 말입니다. 잘 나가는 연예인들의 스케줄은 굉장히 빡빡하다고 합니다. 이동하는 승합차에서 식사를 때우고 쪽잠으로 수면을 보충하는 일이 다반사지요. 대부분 새파란 젊은이입니다. 놀고 싶은 것도 만나고 싶은 사람도 많을 나이에요. 왕성한 에너지를 주체하지 못할 시기입니다. 그들의 삶은 연예인이 되면서 달라졌을 겁니다. 호프집도 갈 수 없을 테고 주말 저녁에 극장 나들이를 즐길 수도 없습니다. 라면을 먹으면서 밀린 드라마를 보는 재미도 포기했을 거예요. 요컨대 보통 사람들이 일하고 공부하고 즐기는 거의 모든 것을 버렸을 수도 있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연예인을 부러워합니다. 연예인을 부러워하는 사람들은 과연 연예인의 생활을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그들이 만약 삶을 바꾸자고 하면 견뎌낼 수 있을까요? 우리는 somebody가 되기를 꿈꿉니다. 의사가 되고 기자가 되고 대기업에 다니거나 작가로 성공하기를 바랍니다. somebody가 된다는 것은 새로운 세상에서 태어남을 의미합니다. 엄청나게 많은 양의 서류와 일과 리스크를 감당해야 하는 사람이 됨을 뜻하는 겁니다. 여러분은 그럴 자세가 되어 있습니까? 답이 yes라면 좋습니다. 지금부터 그들이 사는 세상에서 살아가면 됩니다. 그들처럼 일상에서 노력하면 됩니다. 그러면 언젠가 여러분도 somebody가 될 수 있으니까요. 365 공비타민, 새로운 세상에서 태어나려면 의 한 대목으로 시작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본격 공부자극 팟캐스트 서울대는 어떻게 공부하는가 한재우입니다. 우리는 오늘부터 대니얼 코일의 탤런트 코드를 나눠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며칠 전에 제가 어떤 분과 말씀을 나누다가요, 공부에 대한 이야기를 주고받았습니다. 공부가 무엇이라고 생각하느냐라는 질문을 받았는데요. 저는 그 질문에 대해서 공부란 나를 더 나아지게 만드는 것이다 라고 답을 했어요. 평소의 생각이었습니다. 평범한 말이긴 한데 저는 자주 떠올리는 생각이에요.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공부가 단지 학교 공부, 시험 공부, 수험 공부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는 점을 감안하신다면은 조금쯤 덜 평범하게 느껴지실 수도 있을 겁니다.
공부란 나 자신을 더 나아지게 만드는 거다. 그 생각을 처음 갖게 된 것은, 그러니까 제가 문득 깨닫게 된 것은요, 30살쯤에 숙대 앞에서 커피 가게를 했을 때의 일입니다. 공부 비타민 책에도 한 챕터를 적어두긴 했었는데요. 다시 한번 꺼내볼게요. 제가 숙대 앞에서 카페를 할 때였는데 그때 어느 동아리에서 후원 요청이 들어왔어요. 왜 후원금을 내면은 동아리 홍보 책자에 광고를 조그맣게 실어주겠다, 뭐 그런 말이었죠. 축제 기간이었을 겁니다. 저는 후원금을 내고요. 광고 대신에 조그만 편지를 부탁했어요. 손님이자 후배이자 또 동생인 대학생들에게 해주고 싶은 이야기를 짧게 적었었습니다. 그 내용은 이랬어요. 동네에 플랜카드가 걸리면서 대학에 입학한 것이 15년 전의 얘기야. 그랬던 내가 아직도 랩에 남아있을 줄 20살 때는 상상도 못했지. 이 말은요, 원자핵공학 박사 과정 중이던 어느 수염 덥수룩한 선배가 했던 말입니다. 저도 여러분들처럼 신입생이던 10여 년쯤 전 제가 30살이 되어 1.5평 되는 카페 주인장을 하고 있을 줄은 꿈에도 몰랐었습니다. 그래요. 기회는 달아나고 예측은 빗나가죠. 여러분들이 가진 꿈도 대학 시절 동안 많이 흔들릴 겁니다. 미래를 예측할 수는 없지만 대신 우리에게는 배움이 가능합니다. 교과서를 외우고 정답을 체크하는 것, 거기에 도달하는 과정만을 배움이라고 여긴 것. 제 대학 생활에 있어서 그것이 가장 큰 착각이었습니다. 세상은 차라리 오픈북 시험에 가깝더라고요. 책을 펼쳐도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아도 됩니다. 대신 가치 있는 결과로 말하는 거죠. 실제 세상은 그런 모습입니다. 사람을 만나고 여행을 가고 연애를 하고 그런 것들을 모두 배움의 관점에서 인식한다면 몇 년 후부터 치르게 될 오픈북 시험에서 예상 밖의 문제가 출제되더라도 당황하지 않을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대학생활 동안 여러분들에게 많은 배움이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네, 이것이요. 제가 썼던 편지 내용이었습니다. 저는 가게 준비를 하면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황학동 주방시장을 돌아다니면서 싱크대를 사고 커피머신 매장에서 중고 기기들을 뜯어보고 좋은 원두를 고르는 법을 배우고 하는 일이 학교에서 하던 공부와 똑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정확히 알아야 하고 제가 모르는 만큼 질이 떨어지는 거죠. 그리고 대충 해서는 안 되는 무언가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국 유학자 왕양명은 어디든 도 아닌 것이 없으며 어디든 공부 아닌 것이 없다라고 했을 겁니다. 내가 여기서 커피 가게 공부를 더 열심히 한다면 내 가게가 더 나아질 거고 그러면 그것은 곧 내가 더 나아지는 길이겠지 라고 생각했던 거죠. 다른 모든 분야에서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늘 하던 대로 설거지를 할 수도 있겠지만 더 만족스럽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다면 우리 주방이 더 깨끗해질 거고 내가 더 행복해질 거고 내가 더 나아지는 것이니까 그것도 곧 공부겠지요. 회사에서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만약 평소대로였다면 속으로 부글부글거리면서 1시간쯤 씩씩거려야 화를 누그러뜨릴 수 있을 텐데 그 순간 예를 들어 시절 인연이라든지 내가 쌓은 업이라든지 마이클 싱어라든지 혹은 무언가 다른 어떤 것을 통해서라도 내 마음을 다스려서 원래 1시간쯤 걸릴 것을 10분 만에 스스로를 추스릴 수 있다면 그건 역시 내가 더 나아지는 것이니까요. 좋은 공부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인지 모르겠어요. 저는 사실 공부를 잘하는 방법에 관심이 많습니다. 처음에는 그 관심이요, 말 그대로 학교 공부, 시험 공부를 잘하는 방법이었죠. 그런데 웬일인지 이상하게도 보통 공부 방법이라고 하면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노트 필기법이라든지 수능 영어 문제를 13개 유형으로 나누어서 이 유형만 마스터하면 된다든지 하는 자잘한 스킬에는 조금도 관심이 가지 않더라고요. 그렇게 얼마간 지나다가 깨닫게 되었습니다. 제가 관심이 있던 것은 학교 공부를 잘하는 방법이 아니라 우리가 더 나아지는 방법이었던 겁니다. 제가 하고 있는 것이 책을 보고 시험을 준비하는 공부였으니까 그런 공부에 관심이 있었던 것 뿐이죠. 그 사실을 깨닫고 난 후에는 참 많은 것들이 흥미로워졌습니다. 운동선수가 스스로를 점화하는 방법, 평범했던 회사가 갑자기 훌륭한 회사가 되는 것, 좋은 스펙을 가지고 있음에도 계속 스스로에게 불만족스러웠던 사람이 어느 날 자유로워지고 행복해지는 법. 그런 의미에서 저 개인적으로는 경제 경영서라든지 자기개발서라든지 인문책, 명상책, 종교책, 신화책, 정치에 대한 책 그 모든 부분에서 비슷비슷한 메시지를 얻어내곤 해요. 우리가 더 나아지고 더 행복해지고 더 자유로워지는 방법들에 대한 메시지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책은요, 탤런트 코드라는 제목의 책입니다. 러시아의 허름한 테니스 코트에서 어떻게 샤라포바 같은 선수들이 쏟아지는지, 가난한 브라질 촌동네에서 어떻게 세계적인 축구 선수들이 나오고 있는지, 한마디로 뛰어난 사람들이 쏟아져 나오는 재능의 용광로가 가진 비밀은 무엇인지에 대한 책입니다. 굉장히 재미있게 읽었고요. 많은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이 방송을 들으시는 많은 분들이 이 책에서 언급한 분야, 그러니까 테니스나 골프, 축구 혹은 바이올린 연주 같은 분야에서 일하고 계시지는 않을 겁니다. 하지만 저자도 여러 차례 강조했듯이요. 그 원리는 같습니다. 우리의 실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올바른 길이 존재하고요. 그렇게만 하면 누구나 훌륭한 실력을 가질 수 있고요. 그래서 이 말은 곧 누구나 자기가 관심 갖는 분야에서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면서 자신의 삶을 행복하고 만족스럽게 만들어 나갈 수 있다. 그러한 길이 우리에게 열려 있다. 우리에게는 누구나 그런 가능성이 있다. 라는 뜻이 됩니다. 이 책을 앞으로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첫날은요, 이 책의 제일 끝부분, 에필로그 부분을 짧게 나누어 드릴 거예요. 저자가 3주 동안 어느 형편없는 동네 주니어 야구팀의 코치를 맡았을 때의 이야기입니다. 야구에 대한 이야기가 조금 나오겠지만 그다지 중요하진 않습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요, 이와 같은 장면이 당장 우리들에게도, 우리 자녀들에게도, 우리가 지도하고 있는 학생들에게도, 우리의 후배들에게도 지금 이런 변화가 누구에게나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저는 늘 느끼지만요, 사람이 삶을 살면서 더 나아진다는 것은, 사람이 바뀐다는 것은 그 자체로 너무나 감동적인 일 같습니다. 우리가 더 나아질 수 있는 한 이 세상은 충분히 살아갈 만한 곳이다 라는 생각이 드니까요. 짧게 읽어보겠습니다. 작년 6월 나는 내가 사는 동네에 12살짜리 아이들이 활동하고 있는 리틀리그 올스타팀의 코치로 일해달라는 부탁을 받았다. 별로 탐나는 일이라고는 할 수 없었다. 그도 그럴 것이 우리 동네 올스타팀은 혼자 보기에 아까운 실패로 점철된 오랜 전통을 자랑하기 때문이다.
변변한 장비도 없는 데다가 수척한 조무래기들로 이루어진 우리 팀은 세련된 유니폼을 맞춰 입고 뛰어난 실력으로 무장한 큰 동네, 잘 사는 동네 출신의 선수들에게 패하기 일쑤였다. 2년 전에는 10번 넘게 경기를 뛰어서 전패를 한 기록도 있었다. 불과 2년 전의 일이었다. 선수는 고작 30명 뿐이었고 연습할 시간은 겨우 3주였다. 동료 코치 둘과 나는 까탈을 부릴 여유가 없었다. 고심해서 고른 선발 선수 12명 중에서 쓸만한 아이는 고작 서너 명뿐이고 나머지는 야구를 잘 모르는 어린아이들 뿐이었다. 첫 연습날 워밍업 시간에 우리 코치들은 한 가지 과제를 내주었다. 둘씩 둘씩 짝을 짓게 한 다음에 공을 받는 사람이 그 공을 떨어뜨리거나 아니면 던지는 사람이 상대방의 키를 넘기지 않고선 10번씩 왕복하여 던지고 받는 연습을 시켰다. 모든 짝들이 성공하는데 무려 15분이 걸렸고 그 후에야 우리는 다른 훈련으로 넘어갈 수 있었다. 탤런트 코드 책을 쓰면서 수많은 코치들에게 배웠듯 다들 말했듯 방법은 하나뿐이었다. 나는 위대한 코치들이 썼던 방법을 그대로 따랐다. 지난 1년 반 동안 만난 사람들과 재능의 용광로를 통해 얻은 아이디어를 훔쳤다. 그리고 3주 동안 그것을 우리 팀에 적용했다. 메도마운튼의 위대한 음악 교사들처럼 우리는 타격을 정확히 가르치기 위해 스윙하는 속도를 일부러 늦췄고 과녁을 이용했고 좋은 스윙 동작을 반복적으로 따라하게 했다. 예전에 나는 항상 집단 전체를 대상으로 한 가지 방법만을 사용해서 가르쳤다. 이제 나는 선수 하나하나를 목표 삼아 그들과 교감할 방법을 찾으려고 애쓴다. 아이들이 정확하게 해내면 잠시 멈추고 그 느낌을 기억하라고 말한다. 브라질의 풋살 선수들처럼 우리는 게임을 압축해서 속도를 높일 수 있는 방법을 개발했다. 우리는 45피트가 아니라 30피트 거리에서 타격 연습을 했다. 덕분에 타자들은 더 빨리 움직여야 했다. 그렇게 연습을 했고 결전의 날이 닥쳤을 때 우리는 승합차를 빌려 타고 나흘간의 토너먼트가 열리는 곳으로 갔다. 운동장에 본부를 차린 다음에 선수들은 행운을 빌어주는 북극곰 인형을 어루만졌고 힘을 내기 위해 연어 요리를 먹었고 가수 비욘세 스타일로 머리를 매만졌다. 우리는 이만하면 준비가 다 되었다고 느꼈다. 그러나 우리의 첫 상대 팀인 코디악 선수들이 슬슬 필드로 걸어 나오자 아이들은 갑자기 불안하고 초조해 보였다. 스탠드에서 구경하고 있는 학부모들도 마찬가지였다. 그 중에는 작년에 코디악 팀과 붙었던 경기를 기억하는 사람들이 있었다. 작년에는 15대 1로 우리가 졌다.
코디악 선수들은 절도 있게 워밍업을 시작했다. 우리 아이들은 말없이 그 모습을 바라보았다. 아이 한 명이 쟤네는 정말 잘하지 라고 중얼거렸다. 그 아이의 말을 증명이라도 하듯 코디악의 선발 타자는 3루 쪽으로 부드럽게 굴러가는 완벽한 번트를 댔다. 확실한 공이었다. 그런데 그게 아니었다. 우리의 3루수 브라이언이 돌진하더니 맨손으로 공을 잡아 재빨리 1루로 던져 아웃을 시켰다. 우리는 3회까지 한 점도 내주지 않고 먼저 2점을 선취했다. 이어서 코디악 팀이 넉 점으로 응수했지만 그 다음에는 우리 아이들이 좌측 담장을 넘기는 홈런을 때렸다. 아이도 놀랐고 코치들도 놀랐다. 긴박하고 스릴이 넘쳤으며 무엇보다 경기 내용이 훌륭했지만 아쉽게도 결국은 졌다. 그러나 아이들은 행복해했다. 본부에 모여서도 열기가 가라앉지 않았고 모두가 자기가 해낸 일에 충격을 받았다. 한 학부모는 이렇게까지 말했다. 정말 기적 같아요. 그 말처럼 우리가 토너먼트에서 우승했다고 말할 수 있으려면 얼마나 좋을까? 하지만 그러진 못했다. 우리는 잘 싸웠다. 한 번 이겼고 아슬아슬하게 두 번을 패했다. 그중 한 번은 연장전까지 갔다. 경기를 할 때마다 수많은 기적의 순간들이 있었다. 제대로 스윙하지 못했던 아이가 홈런을 때렸고 제대로 던지지 못하던 투수가 상대 타선을 꽁꽁 묶었다. 안타를 쳐본 적 없던 아이가 1루타를 쳤다. 그렇게 마지막 게임이 끝나고 팀이 해산했을 때 해산한 직후 몇몇 아이들은 여전히 유니폼을 입고 운동장에 남아 자기들끼리 혼자 연습을 했다. 아마 그 아이들은 밤새도록 그러고 있었을 것이고 부모들은 그 아이들이 자기들이 하는 연습을 마칠 때까지 스탠드에서 기다렸을 것이다. 10년 연속 꼴찌를 했던 리그 전 경기를 전패하기도 했던 아이들이 3주 만에 달라진 모습이었다. 네, 본격 공부자극 팟캐스트 서울대는 어떻게 공부하는가 대니얼 코일의 탤런트 코드 나눠드렸습니다. 더 많은 이야기가 궁금하신 분들, 질문사항 있으신 분들은 제 네이버 블로그 허생의 즐거운 편지, 다음 카카오 브런치 한재우의 브런치, 인스타그램에서 해시태그 서울대는 어떻게 공부하는가, 유튜브에서 서울대는 어떻게 공부하는가 검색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또 매일매일 공부하시는 분들, 여러분 주변에 매일매일 공부하시는 그분들을 위해서요. 하루 한 페이지씩 읽고 공부할 의지를 북돋는 책, 보기만 해도 공부하고 싶어지는 365 공부 비타민 선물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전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열심히 공부하십시오. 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